아, 면접 팁. 저는 그냥 좀 밝게. 그리고 저는 주시는 음료는 꼭 다 먹어요. <laughs> 49살인데 들어갈 수 있겠냐. 30대 후반인데 들어갈 수 있겠냐.
저희는 법정 휴가 외에 한 달에 한 번 복지휴가 더 있어요.
네.
기본 27개부터 시작하고.
와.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생 김봉철 김준우 세무사입니다. 제가 이제 세무사한 지 10년 됐는데 사무실에 근무하고 계시는 직원분 말고 사적으로 뵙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간단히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무사 사무실 다닌 지 5년차 된 직장인이고요. 그다음에 현재 유튜브 먼데이지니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최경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냥 일반 회사의 재무팀을 다니고 있었는데,
원래 일반의 재무팀을 다니셨어요? 네.
네네, 이제 거기서 10년을 다니고 있었어요. 한계를 느꼈어요. 제가 여기서 더 발전이 없다라고 좀 느꼈고, 그다음에 좀 가장 큰 계기가 됐던 거는 이제 직원들이 이제 밑에 어린 친구들이 들어오는데, 이제 자꾸 주변에서도 그때 누군가가 저한테 그런 말 해주는 거예요. 일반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좀 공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 하나는 알려주지 마. 이건 너가 꼭 갖고 있어야 된다.
<laughs>
그런 게 있어요. 왜냐면 이 일마저 다 알려주고 나면은, 그렇죠.
아, 너의 자리가 없다.
왜냐면 그 나이도 더 어리고, 그 다음에 급여도 더 낮고, 네.
더 낮고.
그런데 뭐하러 굳이 저 같아도 그 어린 친구들을 고용을 할 것 같은데, 그렇죠.
대체 가능성을 배제시켜라.
네. 네, 배제시켜라.
<laughs>
알려주지 말아라. 근데 처음에 저는 그 말을 듣고, 아, 뭐 그렇게까지 해야 돼 이랬는데, 어느 순간 진짜 제가 약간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뺏길 수도 있다.
사람인지라 이게.
네, 그렇죠. 뺏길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 이거 빨리 뭔가를 전환을 해야 되겠다. 그때 제 나이가 31살이었는데 지금 아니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세무사 사무실로 그때 이직을 하게 되었어요.
이제 일반 회사의 업무 특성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한계를 좀 느끼셨던 거군요.
네, 한계를 느꼈죠. 반복되는 일, 누구나 할 수 있는 일.
개업한 지가 한 8년 됐었으니까, 저 포함 10분 계시니까 한 분 뽑을 때마다 그래도 이력서를 한 50개에서 80개 정도 보거든요.
음,
그리고 면접은 그래도 한 15명에서 20명 정도 봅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이력서를 보면은 자소서는 너무 기니까 기본적인 스펙을 이제 보잖아요.
네.
그래서 당연히 이제 혹시라도 고등학교 또는 대학교 전공자인지, 그 보는 것도 이유도 이 사람이 우리 피가 섞였는지, 이쪽에서 뼈를 묻을 것 같은지를 일단 봅니다.
음,
근데 전공이 그게 아니야. 그러면 일단 두 번째 체크 포인트, 자격증.
음.
근데 만약에 세무 2급이 없다. 아, 그럼 얘가 회계 1급, 2급이다? 그러면 아, 간만 보고 있나? <laughs> 하다가 세무 2급 정도 따오면 그렇지, 괜찮은데?
아,
하다가 세무 1급? <laughs> 약간 왜, 약간 이상한데? 왜 세무 1급을 벌써 땄지? <laughs> 약간 이제 오히려 좀 약간 이런 거 회계에 너무 꽂힌 사람인가?
어, 어.
그렇게 좀 모르는 사람도 있고,
솔직히 전산회계 2급이랑 1급은
그냥 누워서 준비하는 거.
<laughs> 회계 2급은 정말 처음에 진입했었을 때였는데 뭐 일단 집중도 안 되고 약간 전산 회계 2급이 저는 오히려 오래 걸렸고, 근데 그 위로 갈수록 그 밑에 단계를 다 포함하는 거기 때문에 회계 1급도 1급 한 2달 걸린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음.
전산 세무도 뭐 한 2달? 뭐 이렇게.
두 달 정도 걸리고,
네네네. 그렇게 왜냐면 또 직장 다니면서 공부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프로그램 쓰는 게 그게 세무사랑 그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저는 그때 네, K랩.
K,
저는 그 스마트엘 썼는데, 네네네네.
회사에서는 스마트에 있으셨나 보다.
그 뭔가 이제 그래서 전산 세무 2급까지는 그냥 그렇게 수월하게 취득했습니다. 아예 이 업무랑 관련이 없는 비전공자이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전 차근차근 올라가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어느 정도 내용을 좀 알고 계신다, 뭐 일반 회사에서도 좀 회계 부가세 신고서 작성할 만큼의 능력이 있다 이러면은 뭐 전산세무 2급으로 바로 가셔도 될 것 같고, 저는 진짜 23살, 4살 때 전산회계 1급부터 했어요. 근데 전산회계 1급을 떨어졌어요.
어.
그래서 전산회계 2급부터 다시 올라갔어요. 네.
아, 그래서 2급 따고 1급 따고 세무 2급 따고 그다음에 세무 1급까지.
네네. 이해가 좀 안 되는, 네. 야근을 처음부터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고, 점점 더 연차가 쌓일수록 야근 횟수는 좀 더 줄어드는 것 같아요.
야근이라는 게 신고 기간이 집중돼서 사실 그렇거든요.
네.
3월달이랑 5월달은 부가세 계속 겹쳐져 있고 지급명세서랑 연말정산이 상반기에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근본적으로 세무사무실, 회계사무실이 야근이 많을 수밖에 좀 없는 구조고, 그러니까 일이 준 건 맞긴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도 처음에 세무사무실 10년 전에 이제 저는 했으니까 그때만 하더라도 종이 서류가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정말 뭐 봉투에다가 그 신용카드 전표 같은 거 받아오고, 사장님들은 항상 연습장에다가 그 신용카드 전표 같은 거 붙여서 수거해온 다음에 입력을 했던 구조였었는데, 그런 건 이제 다 없어졌었잖아요.
네. 네네. 음, 어, 음.
근데 그거 외에 또 늘은 일들이 꽤 많아요.
아, 그쵸. 지급 명세서도 그렇고, 예.
4대보험 일이 엄청 많이 늘었고, 더 는 거는 예전에는 그냥 사장님들한테 납부서만 찍 전달했으면 됐는데 지금은 막 설명해 줘야 되잖아요.
음. 음, 어, 네.
왜 이렇게 나왔는지.
아, 어, 설명 안 해.
의제매입세액 공제도 설명해 줘야 되고, 옛날에는 그냥 아, 사장님 예, 금요일까지 250만 원 납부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음,
알겠어. 그렇게 끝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해서 매출은 얼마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세액공제는 얼마고요.
아,
사장님이 쓰신 거 어떤 어떤 부분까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 맞아, 맞아. 아, 10년 전이랑 비교하면 그럴 수 있겠다. 저는 이제 5년 전이니까 그냥 계속 그렇게 하는 줄 알았어요.
예, 예. 아, 그랬어요. 아, 그랬어요.
네네네네. 세무사 사무실 들어와서 가장 설렜었던 게 그 탕비실에 간식이랑 막 커피 <laughs> 다 차 있었던 게 진짜 뭐야, 너무 너무 설렜어요.
아,
왜냐면 일반 회사는 그럴 수 없어요.
직원분들 당이 막 빨리 떨어져요. 빨리 보충해야 되고요. 저희는 신고 기간 때는 그래도 110 bpm 이상의 음악만 틀어요. 그래야 이게 세무사랑 막 이게 손이 쳐지는데 일부러 느린 음악 안 치거든요. <laughs> 농담이고요.
맞아요, 맞아요.
아무튼 이제 세무사무실 장점이죠. 예,
네, 세무사의 장점.
우리는 그냥 회계 프로그램에 있는 재무제표로 그냥 우린 그걸로 얘기하잖아요. 근데 일반 회사에서는 그걸 엑셀로도 만들어야 되고 PPT로도 만들어야 되고 그게 왜 이 데이터가 나왔는지를 그 자세한 목록들을 알고 싶어서 부수적인 일들이 정말로 많아요. 근데 일단 이거를 제가 세무사 사무실 직원분들한테 그 일반 회사 가면은 엑셀도 만들어야 되고 이런 것도 이런 것도 해야 돼요. 이러면은 다들 그걸 왜 해? 이래요. 이러면 일단
우리는 다 세무사랑이나 프로그램에 도전에 다 있으니까.
왜 하긴 왜 해? 사장님이 하라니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사장님이 보기 편한 걸로 갖고 와 이거네요.
부수적인 네, 네. 그것도 여러 가지의, 네, 여러 가지 형식으로.
보고의 형식으로. 사장님이 엑셀 좋아하면 엑셀로, PPT 좋아하시면 PPT로.
네, 맞아. 네, 그런 식으로.
<laughs> 일반 회사에서 오신 분들도 꽤 많거든요. 면접을 봐보면 대부분 일반 회사에서 업무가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반복적이고 단순한데 좀 잡일들이 많다고.
음, 어, 맞아요.
일, 저일, 총무, 인사, 회계, 경리, 법무, <laughs> 비서.
맞아, 맞아요. 네. <laughs> 맞아. <laughs> 맞아요.
우리 세무사무실은 안 그렇군요. 생각 아시죠?
네, 맞아요.
그냥 딱 그냥 해야 될 것만 하고 거래처만 제대로 관리하면 나머지는 거의 노터치 하는 스타일이니까 저는 뭐 직원이 왔는지 안 왔는지도 몰라요, 솔직히 말해서.
집중할 수 있게. 네. 음, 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누구 잠깐 들어와 볼래요? 하면 아, 오늘 없는데요? <laughs> 아, 그래? 아, 오늘 없었어? <laughs>
오, 다양해요. 뭐 병원, 학원, 뭐 식당, 뭐 도소매, 뭐 법인부터 해서 뭐 엄청 많죠. 제조부터 다양해요.
제주도에서.
네. 네, 재밌어요.
아, 그러니까 진짜 달라요, 근데 진짜 사람마다 그걸 또 알아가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네. 어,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그 뭔가 식당 사장님들이 좀 이제 경기 파악 이런 거 그런 걸 좀 잘하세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것도 물어본 적 있어요. 그 사장님이 예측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경기가 이제 안 좋아질 거다. 그게 작년 상반기 때 경기가 이제 안 좋아질 거래요. 그러면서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럼 사장님 언제 경기 회복이 되나요? 그랬더니 내년 2024년 <laughs> 하반기부터 좀 괜찮아질 거다.
<laughs> 경기가 풀릴 거예요?
예, 자기가 이렇게 예측을 해서 이거는 어떤 근거로 얘기를 하시는 건가요?
<laughs>
그랬더니 아, 자기는 미국에 뭔가 좀 그럴싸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근데 뭔가 그런 얘기도 또 떠보면 또 재밌고, 네, 이런저런 얘기 뭐 업종별 얘기 듣다 보면 재밌을 때 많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이제 그 업을 해보지는 않았지만 그 사장님을 통해서 그걸 좀 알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저도 이제 세무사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 정말 세상에 정말 많은 직업들이 있구나.
약간 조금 직업병인데 어디 카페나 이런 데 가면 여기 얼마일까? 여기 매출액 얼마일까?
그치, 그치. 헤어샵 가도 딱 디자이너 몇 명 있으면 다 매출 머릿속에 다 나오거든.
얼마나
네일샵 가면 아, 여기는 현금 매출 신고하는 거야, 마는 거야?
그런 게 좀 궁금해요. 네.
<laughs>
그냥 쭉 길게 내 거래처 사장님들이랑 일하고 싶다?
같이 늙어가고.
예, 그쵸.
<laughs> 아, 맞아, 맞아.
정이 든다니까요. 네, 정이 들어요. 막 이게 사적인 얘기인데 그냥 8월에 결혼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럼 이제 얘기를 안 해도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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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설마 거래처 사장님이랑 그런 거야?
그건 아닌데 이제 결혼을 했는데 이제 제가 <laughs> 얘기를 이제 부담스러우실까봐 얘기를 안 했죠.
<laughs> 깜짝이야. <laughs> 정이 든다고 하셔가지고.
근데 이제 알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막 그런 연락이 오는데 막 어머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예요. 뭔가 예, 뭔가 이런 또 정도 들고 뭔가 그런 게 있어요.
고맙죠.
그래서 막 그런 생각도 해요. 뭔가 이 사장님들을 데리고 우리 하나 약간 <laughs> 가지 마. 약간 뭔가 <laughs> 그런 게 있어요.
그럼 그쪽 커리어 쪽으로 어떤 것 같아요? 이쪽에서 뭔가 계속 경력을 쌓아가는 게 커리어로서 좀 어떤 것 같아요?
커리어로도 근데 이게 한계가 있잖아요. 그죠? 이게 사람이 이 한 사람이 쳐낼 수 있는 거래처의 한계가 좀 있잖아요.
단순히 거래처 개수가 그 사람의 커리어다라고 말할 수는 없고, 거래처는 보통 이제 40개에서 60개까지 하게 되고, 이제 커리어라고 하면은 이제 법인 거래처를 어디까지, 결산을 어디까지 하냐, 계정을 어디까지 정리를 할 수 있냐, 주요 서식을 어디까지 볼 거냐, 세무조정을 어디까지 할 거냐, 아까 말한 세액공제를 2개까지 할 거냐, 10개까지 할 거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커리어가 달라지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특수업종, 건설업종을 한다거나 수입업종을 한다거나 제조를 잘한다거나 그렇게 해서 했을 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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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직을 하게 됐을 때 저는 몇 년 차 됐고 법인 결산은 뭐 중기업 몇 개, 뭐 중소 몇 개, 업종을 어디까지 해봤습니다. 그게 이제 커리어가 되는 거죠.
음,
반대로 그 커리어가 아니다. 그러면은 영업적인 커리어를 어필할 수 있어야 돼요. 아, 저는 거래처 관리 및 영업도 했었고 저한테 딸려있는 거래처가 몇 개 됩니다.
아, 음,
<laughs> 신고대리 거래처가 몇 개 됩니다.
아, 어,
이직을 한다면 가져갈게요. <laughs> 그러면 이제 세무사님이 이제
음.
좋아할 수밖에. <laughs>
아, 면접 팁.
본인 면접 보셨을 때 좀 얘기해 주신다면. 면접 보셨나요?
아, 면접 봤죠. 저는 면접 팁? 저는 그냥 좀 밝게. 그리고 저는 주시는 음료는 꼭 다 먹어요.
방금 경진이 말씀하셔서 그런데 면접 보러 왔어요? 만약 제가 예를 들어서 혹시 뭐 마실래요? 했을 때 그래도 뭐라도 마시겠다는 사람이 좀 나와 보이지.
어.
저는 뭐 그래서 제가 그냥 물이라도 드세요. 아니 물. <laughs> 그러면 좀 답답해.
세무사 사무실은 그래도 엄청 막 그렇게 긴장되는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뭐 세무사님들이 이렇게 좀 많이 풀어주려고 하시고 뭐 이것저것 뭐 사적인 질문들도 물어보시면서 그렇게 엄청 압박 면접은 아니었어요, 저는. 네.
저는 이제 면접을 봤을 때 꼭 이제 좀 질문을 저한테 많이 하신다거나 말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는데 말씀 너무 없으신 거.
네. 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면접인데 서로 물론 서로 알아가는 자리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이렇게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 하셔야 되는데 그냥 저 그냥 면접 보러 왔어요.
네. 네.
그냥 이러고 있는 분도 많아요.
음,
그렇다고 뭐 이력서가 잘 돼 있냐 그렇지도 않고. 그래서 저는 좀 면접 오시는 분들이 질문 그래도 3가지 정도는 준비를 해줬으면 좋겠다.
어,
요새는 뭐 자기소개 그때 한번 시켰더니 저한테 아, 요즘 그런 거 안 하는 분위기예요.
어,
<laughs> 그래서 아 그래요?
아, 면접 자리에서.
네, 그래서 왠지 안 혹시라도 제가 준비하셨을까봐 물어본 거예요.
안 시켰다 하더라도 면접 자리에서 저 사실 자기소개 준비했으면 잠깐 해도 되겠습니까? 그러면 자기소개를 준비했어요? 네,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부족하지만 그래도 그런 적극적으로 하는 모습이 좋아 보이는 거죠. 어쨌든.
어떤 직원이 첫 출근을 했는데 그때 수첩이랑 이제 펜을 딱 들고 왔는데 그게 그렇게 이뻐 보이는 거예요. 준비가 돼 있잖아요.
받아 적을 준비가 돼 있는.
네, 받아 적을 준비가 돼 있는 거잖아요.
그러네. 나 그런 거 거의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저는 뭔가 그렇게 다 뭔가 예를 들면 어떤 브랜드 회사면은 그 브랜드에 대해서 다 알고 가야 되고 뭔가 내가 세무사 사무실에 들어갈 거면은 최소한 무슨 일을 하는지 그다음에 세금엔 어떤 종류가 있는지 뭐 그런 거 정도는 기본은 진짜 장착을 하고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게 경진님이 일반 회사를 다녀봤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 회사에 취업을 준비하셨던 분들은 그래도 다르죠.
음.
훨씬 힘들잖아요. 취업의 그 관문을 뚫기가.
아, 그쵸, 그쵸. 음,
근데 이제 사실 세무사무실은 그래도 수요가 좀 많잖아요. 그러니까 좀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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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조금 면접이나 그런 게 조금 그래도 느슨한 편이긴 한 것 같아요.
네. 음. 49살인데 들어갈 수 있겠냐, 30대 후반인데 들어갈 수 있겠냐, 이렇게 저는 답글을 다 달거든요. 근데 안 된다라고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뭐 사실 현실적으로는 좀 쉽진 않은데,
쉽진 않죠. 근데 쉽지 않다는 이유가 그분이 나이가 있기 때문에 일을 못할 거라는 게 아니라 이제 일을 알려줘야 되니까 그 사수들 입장에서는 그게 쉽지가 않죠.
분위기가. 음, 음, 세무사님은 그럼 직원 뽑을 때 세무사님보다 나이가 많은 분이 직원으로 계시죠?
그리고 네.
현재. 그러면은 세무사님은 신입으로 들어왔을 때 최고 나이는 언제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그래도 한 34까지는 전 뽑는 편이에요. 기회를 좀 주는 편이에요.
음,
솔직히 말해서. 사실은 신입분들을 나이를 좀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사수들이 나이가 이렇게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 않은 경우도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신입이 왔는데 신입 나이가 좀 나이가 30대 후반이라면 직원들이 좀 불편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긴 한데 그래도 저는 신입분 한 34살까지는 좀 그래도 기회를 드리는 편이긴 하고.
아, 전 되게 재밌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어디, 뭐, 이렇게 경기, 남양주 쪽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는 이제 직원들이 70세 이제 이신 거예요. 그 막내 직원이 이제 50대.
<laughs> 아니 장난이죠.
<laughs> 아, 진짜로요. <laughs> 진짜로. 진짜 그런 사무실이 있어요. 그래서 그 50대 막내 직원분이 신입이에요.
아이,
아, 진짜. 그 신입, 그 직원분이 진짜 그 할머님들 이제 70대 이제 한 두세 명 계셨나 봐요.
아이 그건 장난이죠.
거기 이제 커피, 믹스커피 아침마다 이렇게 갖다, <laughs> 진짜로.
일본 얘기인 것 같은데.
아니, 진짜. 세무사님도 70대. 그래서 이제 그 50대가 이제 거기서 MZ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버티지 못하고 이제 조금 나이 그만두셨는데.
근데 그만큼 농담처럼 말했지만 다리에 힘 들어가고 시력만 괜찮으면은 사실은 65살까지도 일할 수 있고 70살도 일할 수 있어요.
음, 음,
진짜. 그리고 이제 사실은 이건 나이가 좀 되면은 연차가 되시면은 직원분들도 자기 거래처가 생겨요.
음,
그러니까 이직을 하면서 거래처가 같이 딸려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서 그렇다 보면 나중에는 이제 자기 거래처, 그러니까 사무장화 되는 거죠.
음,
자기 거래처를 자기가 그냥 관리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 출퇴근도 조금은 느슨하게 하시면서 그렇게 하기 때문에 나이 그렇게 상관없이 일할 수 있죠.
음, 음. 사실 저는 세무사 사무실을 처음 입사해서 지금 한 군데를 계속 다니고 있기 때문에 여러 사무실의 상황을 잘 알진 못해요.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여기서 듣고 막 주변에 네, 소문 듣고 막 네, 그래서 이런 얘기를 듣고 얘기한 거니까 그냥 가볍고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풍문으로. 예. 다 다르죠. 네, 저도 이제 이번 시간에 저희 직원분을 제외한 저희 일을 하는 분 처음 뵀는데 너무 사실 반가웠고 또 기회가 된다면 제가 전국에 있는 세무사 사무실 좀 다니면서 이렇게 <laughs> 직원분들 인터뷰도 한번 해보고 싶고.